어색할 때 할 수 있는 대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첫째, 나 중심 대화 기법. 이 방법은 상대방이 자신의 이야기만 하고 대화가 끊기는 상황에서 사용됩니다. 대화를 나 중심으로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물어봄으로써 쌍방향 대화를 유도해야 돼요. 예를 들어 휴대폰 케이스에 대해 이야기한 후에는 상대방에게 너는 어떤 디자인을 좋아해? 라는 질문을 하면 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관심사나 공통점을 찾아 대화가 재미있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열린 질문 사용하기. 열린 질문은 상대방이 단답형으로 대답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점심 메뉴로 김치찌개를 먹었다면 김치찌개를 좋아하시나요? 와 같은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셋째, 공감 가는 주제 사용하기. 대화의 소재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하고 관심을 가지는 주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맛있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나 재미있는 이야기 스토리 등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제입니다. 이러한 주제를 활용하여 대화를 이어가면 흥미롭고 재미있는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위의 방법들을 활용하여 어색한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고 유머러스하게 넘어가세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